불신이 깊은 사람이 보내는 3가지 신호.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불신이 깊은 사람이 무심코 보내는 3가지 주요 신호에 대해 심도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타인에 대한 깊은 불신은 관계를 훼손하고 심리적 불안감을 증폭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이러한 불신은 때로는 미묘한 행동 신호로 나타나는데 이를 인지하는 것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1. 과도한 경계심과 방어적인 태도. 첫 번째 신호는 과도한 경계심과 방어적인 태도입니다. 불신이 깊은 사람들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주변 사람들에게 쉽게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그들은 타인의 의도를 의심하며 사소한 행동에도 숨겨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첫째, 질문에 대한 즉답을 회피하거나 질문의 의도를 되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노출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기분이 어때? 라는 질문에 대해 왜 그런 걸 물어보세요? 또는 그걸 알아서 뭐 하려고요? 와 같이 방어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이죠. 이러한 반응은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으며 대화의 진전을 어렵게 만듭니다. 둘째, 자신의 개인적인 정보나 경험을 공유하는 것을 극도로 꺼립니다. 그들은 자신의 약점이나 취약점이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며 이것이 타인에게 이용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대화 주제를 피하거나 추상적인 이야기로만 대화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이는 상대방과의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큰 장애물이 됩니다. 셋째, 타인의 칭찬이나 호의를 쉽게 믿지 못하고 숨겨진 동기가 있을 것이라고 의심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옷이 정말 잘 어울리네요 라는 칭찬에 대해 무슨 꿍꿍이가 있는 거지? 또는 나를 떠보려는 건가? 와 같이 부정적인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심은 감사함을 느끼기 어렵게 만들고 관계를 더욱 경직되게 만듭니다. 파트 2. 비판적 시각과 부정적인 예측. 두 번째 신호는 비판적인 시각과 부정적인 예측입니다. 불신이 깊은 사람들은 세상과 사람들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기 어려워하며 항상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타인의 행동에 대해 쉽게 실망하고 부정적인 결과를 예상합니다. 첫째, 타인의 작은 실수나 결점을 과장하여 비판하고 쉽게 용서하지 않습니다. 이는 자신의 높은 기준을 타인에게 강요하는 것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관계에 불필요한 긴장감을 조성합니다. 예를 들어, 동료가 업무에서 사소한 실수를 했을 때 역시 넌 안 될 거야 또는 내가 이럴 줄 알았어와 같이 냉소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이죠. 이러한 비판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낮추고 협력적인 관계를 어렵게 만듭니다. 둘째, 긍정적인 상황에서도 부정적인 측면을 먼저 발견하고 불행한 결말을 예상합니다.
이는 현재의 행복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게 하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증폭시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성공 가능성을 고려하기보다는 이번에도 실패할 거야 또는 분명히 문제가 생길 거야와 같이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예측은 주변 사람들의 의욕을 저하시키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해칠 수 있습니다. 셋째, 타인의 성공이나 행운을 시기하고 질투하며 그 이유를 폄하하려고 합니다. 이는 자신의 불만족스러운 상황을 정당화하려는 시도일 수 있으며 관계에 해로운 감정을 유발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승진했을 때 백이 좋아서 그런 거지 또는 운이 좋았을 뿐이야와 같이 평가절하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질투심은 관계를 손상시키고 서로를 지지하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파트 3. 감정 표현의 억제와 단절된 소통. 세 번째 신호는 감정 표현의 억제와 단절된 소통입니다. 불신이 깊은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을 어려워하며 타인과의 감정적인 교류를 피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감정적인 연결이 자신을 취약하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기쁨, 슬픔, 분노와 같은 기본적인 감정을 드러내는 것을 극도로 꺼립니다. 이는 감정 표현이 타인에게 이용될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좋은 일이 있어도 기뻐하기보다는 무덤덤한 표정을 짓거나 슬픈 일이 있어도 감정을 억누르는 것입니다. 이러한 감정 억제는 심리적인 스트레스를 가중시키고 건강한 정신 상태를 유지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둘째, 타인과의 대화에서 피상적인 주제만을 다루고 깊이 있는 이야기는 회피합니다. 이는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공유하는 것에 대한 불안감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날씨 뉴스, 가벼운 취미 이야기 등은 나누지만 자신의 가치관, 꿈, 어려움 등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단절된 소통은 진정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걸림돌이 됩니다. 셋째, 갈등 상황에서 자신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침묵하거나 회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갈등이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불만이 있어도 속으로 삭이거나 대화 자체를 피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회피적인 태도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게 하고 관계에 더 큰 불만을 쌓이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불신이 깊은 사람이 보내는 세 가지 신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과도한 경계심, 비판적인 시각, 감정 표현 억제는 모두 건강한 관계를 훼손할 수 있는 요인들입니다. 이러한 신호를 인지하고 자신의 불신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이러한 어려움이 지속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한 관계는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자신과 타인을 믿고 긍정적인 관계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